자, 어, 이제 김종인 씨로 갈게요. 물론 지금 국민의 짐이 이제 국민의 역풍을 알기 때문에 개천절 집회에 나오지 마세요를 이야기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자신들의 아주 처절한 지지 기반이다 보니까 무턱대고 나가지 말라는 못하고 안 나가시길 당부드리면서, 그러니까 당신들이 개천절 집회를 나가는 뜻은 이해하나 나가지 말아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 우리 김종인 옹께서 추호 선생이 개천절 집회는 삼일운동 선조들이 생각난다라고 하는, 드디어 이분은 치매가 오셨나, 우리, 우리들 옛날 용어로 노망이 나셨나 싶을 정도의 말도 안 되는 망을 하신 겁니다. 삼일운동을 극우 집회랑 비교를 해요.
근데 이게 이제 하나의 어떤 라인 선상에 서 있는 메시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뭐 새날 애청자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한 삼월 달쯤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대한민국의 코로나 방역을 잘 하면 그때부터 아마 코로나가 별거 아닌 질병인 것처럼 이렇게 이끌어갈 거라고. 별거 아닌 질병에 마치 문재인 정부가 오버해서 경제만 죽였다는 식으로 언론을 끌고 갈 거라고 하는데, 어, 최근에 갑자기 언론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해요. 유럽에서 뭐 어떤 의사가 코로나 때문에 사망한 환자는 사실 한 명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코로나에 죽었을 뿐이다 라고 나오고, 엊그저께 중앙일보에서 그런 보도가 나왔죠. 한국인이 코로나 제일 방역은 잘하는데 공포감은 제일 높다. 뭐 이런 식으로 마치 코로나가 별거 아닌 것 같은 이런 뉘앙스를 주는 그런 보도들이 최근 며칠 사이에 확 쏟아졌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김종인 씨가 이 삼일운동 선조들이 생각나 이게 나왔는데, 저게 왜 이게 하나의 라인 선상에 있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냐면, 팔 일오 이 집회가 있었던 이후로 사람들이 그 지금 그 걔네들 이름이 뭐죠? 국민의 짐인가? 아무튼 <laughs> 그, 그 이상한 당이 있어요. 걔네들이 극우당 손절을 해야 된다라는 게 말이 많았거든요.
그치.
근데 얘네들 사실 알고 보면 국민의 짐 자체가 얘네들 자체가 극우기 때문에 극우당 손절은 불가능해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근데 코로나에 대한 어떤 사람들의 경각심은 높고 거기에 대한 원망도 높고 하니까 코로나 자체를 별거 아닌 것을 치부시켜버리고 극우를 손절하지 않는 방법을 택한 그런 게 아니, 그런 워딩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들죠.
그렇죠. 굉장히 기회주의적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광화문 집회에 나가는 걸 자제해달라고는 했다.
예, 예.
근데 거기에 쏟아질 역풍을 해서 당신들이 하는 행위는 삼일운동과 같이 가슴 뭉클한 일이야. 그, 그러면 나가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잖아.
또 한 가지 더 말했었어요. 집회 연기를 호소하면 거잖아요. 집회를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집회 연기를 호소하며 온 국민의 내리에 각인된 정권의 반칙과 국정 파탄 이런 것들은 하라는 말이에요.
이게 내, 내, 내 말을 잘 알아들어라. 어? 나를 욕해라. 그 삼일운동에 대해서 저쪽 세력들은 한 번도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건국절이 사십팔 년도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삼일운동 말하고 횡설수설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은 이 집회는 나가게 하는 원인을 만들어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요.
그러니까 내가 그 당에 그나마 사람 같은 사람 하나가 굳이 있다면 김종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그래도 나오는 말이 정상이었다고 해서 내가 나름대로 이 추호 선생을 나름대로 이렇게 이 지지도 하고 막 그랬어. 근데 이 지지 끝.
진짜로요?
아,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냐고. 무슨 천구백십구 년에 스페인 독감으로 십삼만 명의 우리 동포가 사망하고 온 나라가 패닉에 빠진 와중에도 애국심 하나로 죽음을 각오하고 삼일 만세운동에 나섰던 선조님들이 생각돼 가슴이 뭉클하고 지랄 이연병을 하고 있어요. 아니 삼일 운동이 뭔데? 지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려면 무슨 이야기가 돼야 되냐면 건국절 논란을 마무리 지어줘야지. 대한민국이 건국된 것은 삼일 운동 이후에 바로 상해 임시정부로부터 적동이 시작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지랄 연병을 해야지.
그리고 광화문 집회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광훈 씨가 코로나에 걸려버리, 아, 제가 표현을 잘못했어요. 코로나가 전광훈 씨한테 걸려버리는 바람에 우리 모두 기억에 사라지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그날 어떤 깃발이 올라갔으면 생각해 보세요. 광화문 그 집회에서 태극기, 성조기, 일장기가 있는 그 깃발이 올라갔었어요.
장기가 올라.
근데 삼일운동이요? 미치셨나요 혹시?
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언론에서는 이런 걸 바로잡아줘야 되잖아요. 그냥 김종인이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보도할 게 아니라 이 발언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같이 얘기를 해줘야 언론이 역할인데 뭐 조중동 다 너나 할 거 없이 김종인이 개천절 집회 미뤄달라 두 손 모아 부탁드린다 약간 이런 식으로만 제목을 뽑았어요. 집회를 막아달라고 호소했다라는 듯이.
아, 그러니까 삼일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이 우리 국민들 죽이자고 하는 운동이었어? 저 극우들 지금 코로나 퍼뜨리는 이 운동이? 그, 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어, 그러니까 이게 극우 일부 정말 대한민국에 한 줌도 안 되는 세력이 말도 안 되는 내피셜로 지금 대한민국에 코로나 계엄령이 내려져 있고 이건 하나도 안 무서워 하면서 실제적으로 코로나를 퍼뜨리고 있는 놈들이 이게 독립운동이랑 비교가 돼? 그냥 문재인 정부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것도 못한다고 이 정권을 끌어내려야 된다고 말하는 일종의 이건 독립운동 개념도 민주화운동 개념도 아니고 역사상 존재하면 안 되는 일종의 좀비 세력 같은 거예요. 이 사람들을 삼일운동에 비교를 해? 더군다나 토착 왜구당이? 얘네들은 삼일운동을 말할 자격이 없는 당이잖아요. 아시다시피. 정말 어마어마하게 불쾌해. 내 입장에서. 내 을사오적의 자손으로서. 어마어마하게 불쾌해. 내가 그 권중현 우리 그 선조의 그, 어, 이 죄를 내가 갚고자 내가 거의 이십 년 동안 민주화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분이 자기가 그 미래 뭐죠? 국민의 짐에서 뽑힌 게 아니라 위촉된 거잖아요. 위촉은 뭐냐면 일종의 회사로 치면 바지 사장이에요. 바지 사장은 뭔가의 성과를 내야 돼. 안 그러면 파리 목숨이기 때문에 그냥 뭐라고 뭐라도 이렇게 짓거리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이분은 그냥 여러분 볼 때 바지 사장이라고 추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이제 나이 드신 분의 총기가 흐려진 겁니다. 그냥 쿨하게 코로나 방역 등에 있어서 범국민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개천절에 집회하는 건 자제를 합시다. 음. 이렇게 그냥 끝내면 되는데 그러면 욕 먹을까 봐 네가 뭔데 이 영감탱이야 그런 욕을 먹을까 봐 여러분들은 삼일 운동 같은 것 가슴이 뭉클하긴 하지만 이렇게 이 말을 덧붙임으로써 머릿속에 인식이 생기지 않아요? 코로나를 퍼뜨리려고 하는 세력이 삼일 운동과 비교를 같이 한다는 게
음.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절대. 그 국민의 헷갈리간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 김종인이 이 말을 하고 나서 그쪽 극우 세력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네가 뭔데? 당신 주제 넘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삼일운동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미래통합, 그러니까 국민의 짐에서 개천절 집회를 하지 말라고 했다는 것이 계속 머릿속에 남게 되는 워딩. 그러니까 김종인 자체가 총기가 많이 흐려지기도 했지만 이 작별은 대실패한 거 아니야. 양쪽 욕 먹고 있잖아. 아주 훌륭하세요. 당신이 뭔데 주제 넘게 그런 소리라고 자빠졌어. 우리는 무조건 강행할 거야. 이렇게 된 거잖아요, 지금.
이것도 다 짜고 치는 고스톱 같아요. 그렇게 말하고 우리가 너를 욕하겠다. 그러니까 우린 집회를 하겠다. 팔 일오 간애들에서 너무 고도의 술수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이, 이놈들 팔 일오 집회 비상대책위원회가 경찰청장을 감염법 예방법 위반으로 내일 고발한답니다. 이 집회를 지금 금지했다고. 종로경찰서 종로경비과장도 함께 고발한답니다. 김종인은 주제 넘는 소리 했다고 지금 화를 내고 있고요. 어, 집회 방역 매뉴얼을 주면 합법적으로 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집회 방역 매뉴얼을 주면 그대로 따라서 하는데 집회는 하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법으로는 서울시하고 경찰이 다 안 된다고 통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법원으로 가겠죠?
아니 지금 이 상황에서 경찰청장을 감염병 예방법 위반, 위반으로 고소하고 고발하고 종로경찰서장, 종로경비과장도 함께 고발한다고 법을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매뉴얼은 제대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이분들이? 매뉴얼을 준다고 한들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또 자기들 마음대로 한 다음에 우리는 매뉴얼대로라고 했다라고 우길 것 같은데, 이런 매뉴얼은요, 그 인터넷에서 구글이라고 있어요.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구글에 들어가셔가지고요, 매뉴얼이라고 쳐보시면 나옵니다.
아, 내 이놈도 나와요.
아니, 내 근데 그, 그 핵심을 잘 모르는구나.
음. 음.
내가 준 자료를 읽고 오세요.
음.
경찰이 차벽을 막아서 집회 참가자들이 숨도 못 쉬게 밀집시켜서 결국에는 코로나를 퍼뜨리는 원인이 됐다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음.
원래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면서 집회를 하려고 했대요.
음.
근데 경찰들이 막아서 우리는 밀집할 수밖에 없었다.
음.
야, 이게 이런 정말 신, 신박한 논리를 만들어내는구만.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도 감염병 예방법 위반은 아니에요. 뭐 뭘 갖다 붙여도 감염병 예방법 위반이 될 수가 없어요.
음.
말 그대로 너네들 이렇게 말 그대로 얘네들 말대로 이렇게 집회에 참가하는 사람들을 밀어붙였다. 이건 뭐 직권남용이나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거를 감염병 예방법 위반으로 우율한다?
아니, 거기도 포함돼 있어. 직권남용죄, 강요죄, 집회방해죄, 직무유기죄.
음.
저 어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갖다 붙일 수 있는 거 아무거나 다 갖다 붙여버린 거죠 뭐.
응. 이, 여기에다가 정변을 보내야 된다니까. 변호사나 법률 조언자가 똑똑해야지 모질이 소리를 안 듣는 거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
거기 강씨가 있지 않나? 강씨? 강씨 있잖아, 강씨.
아, 변호사도 못하겠네. <laughs>
아니, 얘네들도 이거 분명히 알아요. 근데 프레임이 뭐냐면 경찰청이 잘못됐다. 말할 때 이런 그 그런 거잖아요. 경찰청이 잘못해서 집회 못한 거고 매뉴얼은 기본 매뉴얼이 있어요.
어.
손 소독제, 장갑 쓰고 요즘에 보면 수영장 가면 있잖아요. 띠 마크라 표식을 해준다고요. 이 사람은 체온을 다 쟀고 자기의 전화번호를 다 적은 사람이다. 표시해주고 이 미터는 무조건 떨어진다. 기본이에요. 아, 이게
아니요, 집회 매뉴얼은요, 집회하지 말라예요.
아니, 그러니까 원래 있다 있다 하면 원래 신고 허가된 저번에 낸 것들도 백 명짜리도 매뉴얼은 뭐냐면 그런 걸 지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내가 봤을 때 법을 바꿔야 된다고 봐.
예. 예.
이런 감염병이 돌 때는 음. 집회를 하려고 하면 음. 개인당 군용 방독면을 쓰고 하면 허가를 해주는 거야. 방독면 써본 사람. <laughs>
가스 가스.
그렇게 쓰고 한다면 나 이해해주겠다는 거지. 그 방독면을 쓰면 소리도 거의 안 들려요. 그러니까 이 내가 말하는 소리가 거의 밖으로 나갈 수도 없을 뿐더러 그 방독면 자체를 쓰면 그걸 쓰고 달리기 한 백 미터만 해보세요.
<laughs> 가스 가스. 음, 음.
거의 초죽음이거든요. 그 정도 쓰고 나온다면 집회를 허가할 수 있다 정도?
근데 요즘에 신형 나와가지고 옛날 같지는 않대요, 방독면이.
음, 예. 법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모질이들한테는 막 정색하고 대할 필요가 없어. 공서체가 아니고요. 막 흘림체로 이야기하자고 막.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진짜.
고생하는 의료진들처럼 방호복 다 입고 그렇게 집회하셔야죠, 그러면.
나 정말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차벽을 세워서 사람들이 밀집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고발한다. 나 이런 신박한 노래 전번에 정말 역대급 개그 아니에요?
누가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 그렇게 모여 있으면 집회 허용해주고 집회 허용해준 다음에 집회 끝나면 그대로 포장해가지고 격리시키자고.
음. 어. 그거를 이제 한자용어로 일망다진이라고 하죠.
<laughs> 그렇죠.
한 그물에 다 그냥 끌어.
어.
어이구, 어이구.
뭐 뭐 뭐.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지금 노하셨어. 지금 우리 천목 선생님께서 노하셨습니다. 지금.
간단히 말하면 그놈들이 사라지면 대한민국 방향은 훨씬 좋아질 거 아니야.
음.
그런 그물이 없다는 게 문제지. <laughs> 참, 알겠습니다. 음. 제가 진짜 골 때린다. 아, 이들의 신박한 논리 여기까지.
음.